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쌤입니다. 원래 2023년도 자두밭의 첫 번째 이제 농약 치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원래는 이제 농약을 3월, 4월, 5월, 6월, 7월, 10월 달까지 이렇게 1년 연속으로 치는 것을 제가 그 한 달 전에 살포 한 달 전에 어떤 약을 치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년보다 올해가 기온이 좀 조금 높았어요. 그래 높기 때문에 작년에 기계유라든지 황을 3월 8일날 첫 살포를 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오늘이 3월 5일인데 내일부터 저희는 한 이틀 정도 기계유와 이제 황을 칠 계획이고요. 작년에 우리가 집에서 이제 능근 농약을 통해서 살포했던 농약인데 보면 작년에는 이제 3월 8일 날 살포를 한번 했고 3월 8일부터 10일까지 하고 또 4월 달에 4월 26일 날 농약을 한번 살포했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원래 이제 농약을 살포했는 것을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배하시는 분들이 미리 어떤 농약을 살포하면 좋은지 알 수 있고, 지금 3월 10일 전후로 해서 농약을 한번 살포하시면 자두밭에는 4월, 작년 보니까 4월 26일 날 되어서 또 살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3, 4월 달에 한번, 3월 달 한번, 4월 달 한번 이렇게 살포를 하면 되고, 그 이후부터는 한 달 한 두 번 정도 농약을 살포합니다. 4월 달 되어서 5월 달에 또 어떤 농약을 살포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3월과 4월 달에 살포하면 좋은 농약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농약은 기계유입니다. 기계유, 이제 기계유나 또 작년에 우리가 이제 코프황이라 그 황을 쳤어요. 반은 기계유를 살포하고 또 반은 코프황을 살포했습니다. 그래서 한목에 그 기계유하고 코프황을 혼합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기계유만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계유하고 코프황을 혼합해서 살포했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절대 삭이 나오기 전에 살포하셔야 되고, 보면 이제 18리터고요. 작년 가격이 이 한 통에 18리터에 한 통에 작년 가격이 보면 33,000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33,000원 했는데 원래는 내일 월요일 날 저희가 구입해서 살포할 건데, 가격은 아직까지 모르겠고 작년 기준입니다. 작년에 기계유하고 저희가 첫 번째 치는 것이, 두 번째는 이제 코프 황을 살포했습니다. 코프황 같은 경우에는 한 병에 27,000원을 했는데 혼합해서 사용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자두만 살포하는 것이 아니라 감귤, 복숭아, 사과, 배 모든 그 과일나무에 다 사용합니다. 살구, 유자, 호두, 앵두 다 사용하고요. 대부분 보면 깍지벌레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에 보면 가지에 하얀 것이 모두 묻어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 것을 이제 예방하고, 자두 같은 경우에는 깍지벌레, 응애류 다 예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코프황, 황도 똑같습니다. 그 코프황도 지금 싹 트기 전에, 잎이 나오기 전에 살포해야 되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이후에 이제 3월 중순이나 삭이 나온 다음에 기계유나 코프황, 황 종류를 살포하시면 되지 않습니다. 잎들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나기 전에 첫 번째 농약을 이제 기계유나 코프황, 그래서 저희는 이제 혼합해서 두 가지 사용하고요. 그렇지 않는 분들은 하나만 황이라든지 기계유를 한 가지만 살포하셔도 되고, 코프황 같은 경우에도 그 기온이 높을 때 28도 이상 되면 이제 사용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딱 시기에 살포하셔야 된다는 거. 작년에 저희는 두 가지를 이제 혼합해서 밭에 이제 그 벌레가 많고 병이 좀 이렇게 그 많이 그 발생한 밭에는 두 가지 같이 혼합해서 기계유랑 코프황을 같이 혼합해서 사용하였고, 또 그렇지 않는 밭에는 이제 기계유만 살포했습니다. 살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두뿐만 아니라 모든 그 과수 작물에 처음 사용하는 작목이 농약이기 때문에 꼭 사용해 주셔야 되는 거고, 이 기계유하고 코프황은 이렇게 농약이 좀 독해요. 조독성이지만 그래도 피부에 닿으면 많이 이렇게 안 좋습니다. 그래서 꼭 완전히 그 농약 칠 때 방역복을 착용하시고 마스크라든지 꼭 착용하시고 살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은 이제 농약이 독하기 때문에 꼭 규정에 나와 있는 희석 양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보면 감귤, 복숭아, 자두나 이렇게 살구 자두에 치는 혼합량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농약방 가시면 농약방에서 충분히 다 알려주시고 하니까 그렇게 거기에 맞는 농도로 살포를 하시면 되고, 이런 농약은 이제 빨리 병균 한 봉에 내가 잡고 싶다 해서 농도를 희석하는 양을 강하게 하시면 나무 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농약 칠 때는 규정에 맞게 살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저희 집에서 농약을 살포하는 것은 지금 3월 달에 농약을 살포하면 더 이상 살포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3월달 자체에는. 그리고 이제 또 4월 달에 살포하는 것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내일부터 이제 자두밭에 기계유나 그리고 또 황을 또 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경운기를 점검하고 있고요. 저희는 경사진 밭에는 이렇게 경운기로 농약을 살포를 합니다. 농약을 살포하고, 그리고 평지라든지 그런 곳에는 또 SS기를 또 이용해서 농약을 살포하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농약 같은 경우에는 딱 시기 적기에 살포할 시기에 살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는 농약을 꼭 잘 살포하시기 바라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기계유나 황 같은 경우에는 자두나무가 삭이 나기 전에, 이 삭이 나기 전에 살포해야지, 나중에 삭이 나서 살포하면 자두 잎들이 다 말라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그 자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자두뿐만 아니라 다 그 핵과류나 과수는 지금 현재 기계유를 첫 번째로 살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너무 늦게 잎이 나기 전에 꼭 살포해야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3월 달에는 이제 3월 11일 전후로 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계유나 이제 코프 황을 살포하시고, 그리고 이제 4월 달에 접어들면 델란, 그리고 아글레토, 타이틀, 골드타임. 저희는 지난번에 작년에 4월 26일 날 농약을 구입해서 살포를 했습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농약을 잘 살포하셔야 돼요. 이제 곧 있으면 알속기하고, 요 시기가 되면 작은 이제 자두들이 맺힙니다. 그래서 요 시기부터는 농약을 잘 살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델라 같은 경우에는 살균제입니다. 살균제고, 아글레토도 살균제, 그리고 타이틀은 이제 살충제고, 골든타임은 살균제인데, 이때 이제 델라 같은 경우에는 자두가 주로 발생하는 주머니병 예방을 합니다. 그리고 아글레토 같은 경우에는 검은 점무늬병 예방하고요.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충제인데 맹뽕나무 그 깍지벌레입니다. 깍지벌레가 그때부터 많이 발생해요. 그리고 골드타임 같은 경우에는 잿빛 무늬병을 해서 잉크병입니다. 그래서 자두가 이제 저희도 2021년도에는 주머니 잉크병이, 잿빛 무늬병이 많아, 잉크병 일명 많이 발생해서 그 약을 한번 두 번에서 밭마다 다른 한 세 번 정도 살포하니까 작년에는 잉크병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잉크병 예방하는 것도, 잉크병이 우리 눈에 이 자두가 열려 갖고 잉크처럼 보랏빛처럼 찍히는 것을 잉크병 하는데, 발생해서 약을 살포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4월 말부터 잉크병 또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4월 26일 네 가지 종류를 살균제 세 가지와 살충제 한 가지 종류를 섞어서 이렇게 살포를 해서 작년에는 잉크병이 없었고, 저희 집에도 이제 주머니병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그 델란 농약을 살포해도 주머니병 100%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머니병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무슨 요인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건 잘 없지만, 그래도 사전에 예방을 하면 조금 예방 효과는 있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이 농약이라 하는 것이 내가 이제 텃밭이나 좀 소규모의 이제 농약을 살포하시는 분들이 이 농약을 치고 남는 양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델란 같은 경우에는 고추밭에, 아니 그 자두에는 주머니병이 사용되지만 예를 들어서 고추밭에는 또 탄저병이 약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농약이라는 것이 보시면 농약 이제 설명서 뒤에 보시면 대부분 이제 과수작물에 사용하는 농약 같은 경우에는 모든 대부분 과수작물에 다 사용돼요. 그래서 살충제나 살균제는 그렇게 다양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농약을 구입하셔갖고 살포하신 다음에 놔두셨다가 다음에 또 사용하셔도 되고, 뒤에 보면 농약 설명서에 잘 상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농약 같은 경우 어디서 구입하냐고 농자재, 근데 대부분 농약은 농약방이나 농자재 마트, 그렇게 구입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인터넷에 구입하는 것보다 농약방에서 구입하는 게 더 저렴한 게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무조건 능금 농협에서 구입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이제 능금농협 조합원이시고 또 연말에 또 사용하는 금액에 대해서 배당금이 돌아오기 때문에 능금농협을 통해서 보험이라든지 과수 보험이라든지 그리고 농약을 그렇게 구입을 한 군데서 구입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낫고, 또 이제 대규모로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은 1년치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시기에 지금 3월 달 초에 1년치를 구입하시면 현금을 주고 하면 보통 뭐 30%, 20% DC를 받는 곳도 있습니다. 그것은 개인이 이제 알아보시면 되고, 저희는 이제 능금농협을 통해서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개인보다는 농협을 통해서 구입을 하면 농약을 이제 연도라든지 그리고 농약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개인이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나 싶어서 능금농협을 통해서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3월 초에는 두 가지를 약을 살포하고요. 지금 삭이 나오기 전입니다. 삭특이 잎이 나오기 전에 살포하셔야 되는 거 중요한 거. 두 번째는 4월 이후에 4월 26일 날 돼서 네 가지 약을 살포하였습니다. 3, 4월 달에는 한 번씩만 살포하시면 되고, 5월 달부터는 두 번씩, 6월 달에는 세 번씩, 이렇게 시기별로 다릅니다. 그래서 4월 중순에 5월 달에 어떤 농약을 치면 좋은지 알려드리고, 4월 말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머니병과 잿빛무늬병, 그리고 뽕나무 깍지벌레병, 요런 위주로 농약을 살포해 주시면 사전에 농약을 발생하기 전에 무조건 농약을 미리 살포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원래 이제부터는 제가 농약을 자두밭에 1년치 작년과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농약이. 그래서 사전에 한 달 전에 어떤 농약을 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와 함께 자두농사 지어서 모든 분들이 자두농사 풍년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날씨가 봄 가뭄이 좀 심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한 10도, 낮 기온 10도 이상 올라가면 물을 줄 수 있는 분들은 스프링클러라든지 이를 해서 자두밭에 물 한번 주면 또 자두가 뿌리가 활착되고 좋은 성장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고 좋고, 지금 자두밭 주위에 물 빠짐이 좋지 않다, 그런데 그런 곳에는 물 빠짐이 좋게 뚝이라든지 이렇게 그 배수를 관리를 철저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